여러분, 오늘 하루 어떤 자세로 생활하셨나요? 직장에서 집중해서 일을 하거나 집에서 긴장을 풀고 편하게 쉴 때 혹시 의식하지 않고 이런 자세를 취하지 않았나요? 이 자세를 오랫동안 하게 되면 뒷목이 당기고 윗등이 말리는 현상, 통칭, 굽은등 거북목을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체가 불균형한 상태로 상체 운동을 하게 되면 쉽게 목, 어깨 부상이 올 수 있어요. 결국 건강해지려고 하는 운동이 몸을 망치게 되는 거죠. 사실 이거 다 제 경험이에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의 출처는 요 책들과 제 수업의 경험입니다. 이 영상에서 거북목이 왜 생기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바로 저장해 두시고 직장 또는 집에서 따라해 보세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의 목차는 코치님, 저 굽은등이 왜 되는 거죠? 우리가 굽은등이 생긴 이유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서두에서 언급했던 일상의 자세가 주 원인이에요. 운동의 이해를 위해 간단히 해부학을 짚고 넘어가면 굽은등은 날개뼈를 앞으로 당겨주는 소흉근, 팔을 앞으로 돌아가게 하는 등 근육인 광배근과 대원근, 날개뼈를 뒤로 잡아줘야 하는 능형근, 이 근육의 불균형은 윗등과 날개뼈의 제 기능의 위치를 벗어나게 되고 근육과 관절의 본래 기능을 못하면서 결과적으로 통증과 부상을 유발하게 하는 거예요. 굽은등은 어떤 운동해야 돼요? 사무실이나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 알려주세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의자 윗등 스트레칭과 책상 윗등 스트레칭입니다. 쉽게 볼 수 있는 헬스장의 벤치와 사무실의 책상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윗등을 쭉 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팔꿈치를 벤치에 올려놓고 고정하세요. 이후에 가슴을 바닥으로 천천히 밀어주세요. 이때 영상에서 나오는 윗등과 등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이 난다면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 숨을 내쉬면서 이십 초씩 세 번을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소흉근 스트레칭. 헬스장에 쉽게 볼 수 있는 운동기구 또는 집에 있는 문지방에 손과 팔꿈치를 고정해주세요. 이때 팔꿈치는 가슴에서 십오 도 정도 위에 위치합니다. 이후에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십 초씩 세 번 합니다. 여러분이 가슴 근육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있다면 아주 잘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꽈배기 자세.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손으로 고정을 하고 팔을 넘기면서 호흡을 내쉬어주세요. 이때 무릎, 골반은 고정하고 위쪽 가슴이 펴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손 시선은 손끝을 보면서 숨을 내쉬어주세요. 이것을 오른손, 왼손 반복해서 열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을 매일매일 하시고요. 이거 자주 하시면 상체가 좀 펴진다는 걸 확실하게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코치님, 이 스트레칭 다음에 어떤 운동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만세 운동. 엎드린 자세에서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리고 팔을 십오 도 정도에서 만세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날개뼈를 아래로 밀착한 상태에서 귀와 어깨가 멀어지도록 해주세요. 이때 팔을 위로 살짝 올려주면서 이 초에서 삼 초 버티기를 해줍니다. 다음은 난이도를 조금 올려서 벽에서 시행하는 만세 운동으로 벽에 엉덩이를 대고 허리를 쭉 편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려주는 만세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팔을 올라갈 때 천천히 호흡을 내쉬면서 두 운동 모두 개인의 근력에 따라 다섯 번에서 여섯 번 반복 삼 세트를 진행해주세요. 두 번째 운동, 배트맨 운동. 앞서 언급했던 만세 자세에서 이렇게 팔꿈치를 모으면서 등 가운데에 힘을 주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으로 굽어진 등을 펴주게 하는 능형근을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 또한 엎드린 상태, 벽에서 모두 해줄 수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린 상태에서 양쪽 팔꿈치와 주먹을 등 쪽으로 당겨주시고 이 초, 삼 초씩 유지해주세요. 근력 상황에 따라 다섯 번에서 열 번씩 삼 세트 진행해주시고, 이 운동을 했을 때 여기 등 근육에 힘이 잘 들어간다면 아주 잘하시는 거예요. 앞에 스트레칭에서 중요한 점은 통증이 없는 선까지 천천히 호흡과 함께 늘리는 것입니다. 운동 초보자가 실수를 하는 점은 승모근, 즉 윗목에 힘을 많이 주는 것인데요. 승모근에 힘을 주지 말고 천천히 날개뼈를 움직여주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즉 날개뼈를 움직이면서 원래 죽어있던 날개뼈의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요, 집에서나 사무실에서 편하게 수시로 하시고요. 또 운동 전에 준비 운동으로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시고요. 안 되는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댓글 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